저로 말할 것 같으면 어릴 적 부모님을 잃고 어린 하오동으로 거지 소녀. 종일 굶었어요. 한 푼만 주세요. 네? 하오동 지구대, 애꾸는 작귀, 하오방 주인.
볼일도 끝났겠다.
무슨 일이지?
이제 슬슬 돌아. 에? 이 근방에서 못 보던 얼굴이군. 혹시 하오동 내기거리를 찾고 있소? 계룡? 사람 잘못 찾아오셨소. 생전 처음 듣는 이름이요. 하오방의 주인께선 피맛거리 객잔 지하에 계신다오. 피맛거리 객잔 지하까지 살아서 당도한다면 그분을 뵐 수 있을 것이오. 문을 빌겠소.
누구 맘대로 내가 없앨 거야.
내 아, 재밌게 놀고 있었는데.
이렇게 흥분되는 처음이야.
이 다음엔 좀 더 진하게 놀아보자고.
이왕이면 나랑 단둘이서?
어?
자, 시작해보실까? 한마등 말대로 바꾸어. 기제를 넘어섰군.
그래, 바로 그거야. 그렇게 하면
황보석 장군님의 지령이요.
양장군이 장로 계룡과 내통한 밀사를 회수해 도성수비대로 오라 하십니다.
하오방주의 처리는 저희에게 맡기시고 계룡을 처치하고 명을 수행하십시오.
그럼 저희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꺾다니. 이거 복덩이가 굴러들어왔군 그래. 지쳐 보이는군 그래. 하오방주와 대적하느라 힘들었나? 지금이야말로 네 녀석을 없앨 절호의 기회다. 하오방의 본분을 잇다 정탈기를 가려던 하오방주를 제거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나면 하오방의 공적이 된 내 녀석을 처단한다면 하오방주를 추종하는 세력을 전부 내가 흡수할 수 있으니까 확실한 입막음까지 말이야. <laughs> 이제 그만 가봐야겠다.
역시 자네였군.
지금이야말로
나를
저 검법은 언제 읽어?
날 정말 눕히고 싶어.
역시 자네였군. 예전의 빚은 갚은 것 같군. 벌집을 건드려놨으니 곧 하오방원들이 몰려올 것이다. 어서 자리를 피하는 게 좋을 것 같군. 일단 하오동 지구대에서 제국군으로 위장해 있는 경천 맹원을 찾아가게. 자네의 얼굴을 알고 있으니 먼저 접근해 올 걸세. 그가 하오방의 눈을 피할 수 있는 안전 가옥의 위치와 가는 방법을 알려줄 걸세. 자세한 얘기는 그곳에서 만나 나누도록 하세.
의뢰가 완료되었습니다. 의뢰가 완료되었습니다.
너 역시 황보석과 한피였단 말이냐? 악한 놈들, 놈들 손에 통제국을 넘길 수는 없다. 내 힘으로 너희를 처단하고 말리라.
어찌 장군과.